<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시편 백이 편 십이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시편 백이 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시인이 탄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후반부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갖습니다. 결국 시편 백이 편은 탄식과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이 어우러져 있는 찬양이 됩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현재의 고난으로 괴로워하며 하나님께 탄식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시편 백이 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마음도 변하고 세상도 계속해서 변해갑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분은 하나님 한 분 되십니다. 두 번째, 우리 육신의 삶은 짧지만 하나님의 연수는 영원합니다. 세 번째, 그래서 우리는 바람과 같은 우리의 상황과 매우 짧은 삶에 집중하지 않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말씀에 집중하며 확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연기와 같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나의 상황이 아닌 확고한 그분 말씀에 집중함으로 말씀이 주는 삶의 동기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환점입니다. 탄식에서 확신의 전환점입니다. 두 번째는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신뢰와 확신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전환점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바로 전절의 시인은 본인의 삶이 기울어져가는 그림자와 같고 시들어 말라버린 풀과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전환점을 갖게 됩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십삼 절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십사 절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십이 절에 시인은 큰 전환점을 갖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집중한 시인이 고개를 들어 하나님께로 시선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큰 변화입니다. 그의 삶은 시들어 말라버린 죽음을 앞둔 인생이라 고백했다라면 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은 영원히 계시고 하나님은 본인의 삶을 넘어서 모든 세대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되심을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시인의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계속해서 나의 상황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께 말씀의 언약에 다시 집중해야 합니다. 그러자 시인은 소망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의 소망은 세상에서 말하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확실한 하나님 말씀의 근거를 둔 현재의 믿음이 됩니다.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주체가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실 것을 신뢰합니다. 그분의 일하심은 시온을 불쌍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시온은 이스라엘 전체를 상징하는 지명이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잠시 백이 편 일 절의 시작이 시인이 하나님의 두 가지 성품을 찬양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랑과 정의를 찬양하였습니다. 바로 지금 시인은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주실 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한 기한이 다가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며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사 절에 사람들과 모든 자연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될 것을 고백합니다. 시인은 현재 연기와 같은 그의 삶에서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전환점입니다. 탄식에서 확신으로의 전환점입니다. 개인의 연기와 같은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확고한 말씀을 붙들어 내므로 신뢰함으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확고한 믿음을 갖고 회복을 위해 시인이 기도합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십육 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십칠 절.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하시지 아니하셨도다. 십팔 절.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십구 절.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십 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이십일 절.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십이 절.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은 더 이상 개인의 탄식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고개를 돌리자, 말씀의 믿음을 갖자 하나님의 마음을 품기 시작합니다. 그 증거로는, 결과로는 그의 기도는 더 이상 개인의 회복에 머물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십오 절과 십육 절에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시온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뿐만 아니라 온 땅에 드러나 모든 나라 왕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빈궁한 자들, 즉 하나님을 찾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은 지역적인 확장뿐만 아니라 시간적 확장까지 고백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미래의 세대들을 위해 기록됨으로 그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고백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진리가 됩니까? 그리고 십구 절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기 위해 내려오신 분으로 묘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사건의 그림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갇힌 자의 탄식과 죽기만을 기다리는 자들을 해방시켜 주신다, 자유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인 시대의 배경으로는 아마도 바벨론의 포로 시기로 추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그 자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죽음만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삶에 영원한 삶을, 생명을 알려주시고 죽음에서 자유를 주시는 것입니다. 육신의 죽음에 매여 있는 우리의 삶의 족쇄를 끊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이름이 시온에서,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신다라는 것은 오직 구원의 이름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완성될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그 때가 되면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게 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것은 예수님을 통해 시작되었고 완성의 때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확고한 믿음을 갖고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시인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신뢰와 확신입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이십사 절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이십오 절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이십육 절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려니와. 이십칠 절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시리이다. 이십팔 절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십삼 절에 시인은 두 가지로 다시 탄식합니다. 첫 번째, 그가 쇠약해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두 번째는 그로 인해 그의 생이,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시인은 죽음을 앞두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본인을 중년의 나이에 데려가지 말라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고대 당시 중년의 나이는 아마도 이십 대, 삼십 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사 절에 시인이 붙드는 것은 하나님의 연대는 영원함을 붙들게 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시인에게 배워야 할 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개 같은 인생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연수에, 하나님의 삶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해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원한 삶으로 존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시인의 고백은 예수님을 통해 완성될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히브리서 일 장에서 인용됨으로 그의 믿음의 고백이 예수님을 통해 완성되었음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하나님을 창조주 되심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되십니다. 우리들의 죄를 해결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할 수 있는 재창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 땅은 언젠간 다 사라지게 되겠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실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하다라는 것은 불완전한 것을 완성하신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은 불완전한 이 땅을 온전한 심판과 구원으로 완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세상은 변해도 주님은 한결같으시고 영원한 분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십팔 절에 주의 종들의 자손들, 즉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결단한 자들에게는 영원한 안전을, 생명을 약속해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와 확신입니다. 오늘 본문 시인에게 배워야 할 지혜는, 그의 자세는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연기와 같은 나의 삶, 나의 고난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확고한 말씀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말씀에 시선을 두는 것입니다. 말씀에 시선을 둘 때 세상이 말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말씀으로 이루어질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의 상황에 머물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시선을 두시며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자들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소망으로 인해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시 일어섭니다. 두 번째, 소망으로 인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과 기도를 놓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둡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날마다 말씀으로 소망을 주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느끼던 느끼지 못하던 언제나 필요한 모든 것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이 공동체를, 이 나라를, 전 세계를, 우주를 운행하시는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나를 아버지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지은 많은 죄악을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저를 의인이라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선택하신 아버지를 믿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나를 자녀 삼으신 것을 기뻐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자녀답게 살길 원합니다. 만나는 모든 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온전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